너무 감사로.
각자 만화 좀 딸릴 거예요. 왕실. 안 돼서. 보, 보 볼게요.
히즈 중, 히즈 중.
오, 아.
보, 그 무적 빠졌고.
아이고, 오, 오 무적? 앞라인 스턴?
네.
오케이, 탱커 본다. 탱커 보고 있어.
보 퍼지하고 보 뒤로.
탱커 보고 있어.
탱커, 탱커 반각, 탱커 반각.
어,
보도 개보.
그냥 그대로 어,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네. 차트 비킬 났어요.
탱커 땡겼어.
어. 나 저항 먹고 좀 들어가 볼게.
안 들어왔어?
히즈,
보 볼게.
어, 차트 비킬 났어.
히즈 좀
아니, 히즈라는 중. 히즈만 중.
아, 아깝다.
보 컷.
보 다운 보 다운.
네,
어.
다운 보.
다녀오세요.
뭐, 뭐, 안녕하세요. 뭐, 왜 안 먹었지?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할 건 해야지 그래도.
나 캡 할게, 그냥. 나는. 안 까고. 아래 캡, 제발! 오케이. 돈수 먹겠. 아, 나 커즈 스택 있어.
나도
씨발.
아, 이야.
괜찮아.
파자, 캡 파자.
그만하고 캠 먹자. 캠 먹고 템 먹고 해라.
응.
네.
점수는 못 먹을 것 같아. 쏘리.
괜찮아.
어... 커즈 가디언 헬멧으로 바꿨네요.
밑으로, 밑으로 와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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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올라왔어요, 여기.
쟤네 가디언 헬멧 하나 있어요, 딜라인.
확인.
보 컷, 보, 보 퍼졌다.
우리 앞라인 스턴.
네.
예.
오케이. 드리드로고 내가 퍼지함.
보 땡겼어. 보 신발.
보 신발 확인.
오늘 보충.
보 뒤로.
네, 아이고, 쏘리.
보 신발 없대요.
뭐가 비켜 들어왔어요?
네. 조심.
보스턴 건다?
보 나 볼게 계속.
보 독폭? 반각?
어, 보 확인했어. 나 아직 뭐 없어?
디자킬 중, 디자킬 중.
보 컷.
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사츠 보조. 네.
이거 커즈 볼게. 커즈 뒤로. 신발 있는지 모르겠어.
디자킬 중.
나 스턴 다 가능, 스턴 다 가능.
다 가능?
아, 잠깐만.
이쪽 삼 초.
까비 소리 나 됐다.
나 슬로우 둘 다 가능.
스마트 비켜.
당기기 없어. 당기기 없어.
보조까지.
당기기 이제 돼. 될 것 같아.
헤론 보고 있어. 헤론 보고 있어.
커즈? 커즈? 아, 힐러구나, 이거. 뭐야.
먹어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이래.
커즈인 줄 알았는데.
그냥 사투임이랑 그냥 보 그냥 박살 내는?
보가 못해. 아,
이게 못하는 수준은 딱 이럼. 딱 이 수준.
어, 칠밀이긴 하네, 확실히. 좀 그렇다.
밑으로 오네요? 아니다 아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아, 이럴 거면 백킹하고 올 거야.
내가
밑으로 아직 안 와요? 왔다 갔다 하는 중. 와리가리. 올라와요 밑으로.
아, 온다, 온다. 에이스.
보 신발?
히즈 보조까지.
네.
이거 똑딱이?
폭타기 확인. 나 드리드로 퍼지 내가 해야 돼.
오케이.
탱커 반피야? 탱커 반피야?
보 스턴 건다? 보 스턴?
어.
탱커 깨, 탱커 깼다. 탱커 깼다.
아, 나눴어.
네, 스타트 비킬 났어.
퍼지 피했다. 와, 쉬바 히즈.
탱커 반각.
히즈 일 중.
어, 나 아직 당기는 게 없어. 나 잠깐 빠질게.
네, 멀바 비킬 할게요. 멀바 일할게요.
오케이.
어, 힐러 깊다.
멀바 보조.
힐러 제일
힐러
힐러 앞인데?
깊다.
힐러 앞인데?
왜 이렇게 깊어요? 병신이.
힐러 여기 있냐?
일로 와.
새로운 빗나갔어. 이사켜 할게요, 이제. 이사 고원팀 없어요.
보 퍼졌어요.
네, 나이스.
응.
어우, 지게 안 맞았어.
이상은
아, 이게 안 죽어? 아, 나머지 죽어, 나머지 죽어.
팔 네.
캐리.
네, 보조.
힐러 뒤로.
네.
오케이, 힐러 힐러 신발.
멀바
아 진짜로 이거 아무도 못 잡는다고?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다 잡을 수 있어. 아 예.
카카카카카카카카카. 아, 씨, 까비.
아 까비. 어 얘는 어떻게 한 번 죽었는데 템이 다 터져 있냐? 내구도가 칠 퍼센트 남았는데?
이미 거지 같은 걸 가져왔다는 거.
이, 어, 이미 노란색 끼고 왔나 본데?
맞아. 그리고 이럴 때, 아, 뱅킹? 이럴 때 약간 말 이렇게 해놓는 것도 좀 괜찮은데.
응.
어, 데이브레이커 와요? 위로 오는 것 같아요. 위로 가요.
주디 빠졌다.
주디가 왜 빠졌지?
주디를 왜 써?
어, 이도 빠졌다. 이러면 내려가서 막 치네.
우리 히즈도 거의 다 왔고 그냥 바로 싸우면 될 듯.
나 왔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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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있음 와있음.
네. 내려봐 내려봐 선수 내려봐.
아, 나, 나 안 내려준다 얘네. 쏘리.
당연히 안 때리지.
디사킬 중 디사킬 중.
<laughs>
어?
하나 보주.
오, 보고 스콜라 빠졌다. 아, 스콜라란다.
내가 보고, 내가 보고.
저거 빠졌다. 이건 뭐야, 그거 슈발.
어, 어, 나 좀 위험해.
멀바일 중. 멀바 비켜줄게 비켜줄게 싸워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고 클레릭 빠졌거든요?
오케이.
스나필 중.
보고 내가 수창까지 넣어놨어.
뽑을게요.
어때?
계단 쪽에 보주.
보호 뒤로.
힐러 신발 없다.
보컷.
스나필.
아, 근데 죽었다.
네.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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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깊다.
힐러 보는 중.
나 힐러 보고 있어 힐러 보고 있어 힐러 보고 있어.
힐러 소창까지.
멀바 힐 할 거예요. 네 멀바 힐.
나이스.
나이스. 나 당기는 거 오, 없어? 오 초야.
디사킬 디사킬.
당긴 거 이 초, 일 초.
헤롬, 아, 아, 이거, 이거 봐.
글레이브 당기지 당연히 새끼야.
어. 비싸네, 비싸네 죽여, 비싸네.
디브레이크 컷.
탱커도 죽여줘, 탱커도 죽여줘.
땡거 없어. 당기는 게 없어. 당기는 게 없어.
탱커도 죽여줘.
나반에 있는데, 안- 있는데 안 땡겼다.
에이, 왜, 왜, 내가 왜, 내가 왜.
아, 진짜. 어쩐지, 어쩐지 데이브레이커 끌더라고.
그거는 끌어야지. 내가 먹어야 되니까. <laughs> 끝날 듯?
아 얘네 너무 쉬운데? 거의 덜보급인데 그냥?
덜보, 이씨.
덜보.
덜보, 나 스크림 한번 더 하고 싶다.
<laughs> 덜보.
덜보 한번 찾아볼까? 저기 스크림에? 덜보 어딨냐고?
<laughs> 오나?
<laughs>
얼, 오랜만이다.
오네.
덜보.
아이템 받치러 오네요.
어어어, 옵차 있어. 한 번 더 죽이자. 어, 보 확인?
보신발?
보 신발 보 확인? 보 뒤로, 보 뒤로.
네, 뭐.
보 신발 없거든, 보. 클레임 로브 있을 거야. 이거 내가 퍼지 해줄게, 클레임 로브.
앞라인 비켜주고 빠져.
클레임 퍼지, 클레임 퍼지.
오케이, 보호 보고 있다 보호 보고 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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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히질 중.
리삭 그래, 조심. 리삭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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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는다.
레지 먹었어, 레지.
리삭
안돼.
뭐야.
죽었다.
우리 계, 나는 계단으로 빠진 건데.
야, 니사템 먹어야 돼, 이거.
십오 초 있으면 끝나.
야, 왕실이랑 다 들고 있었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다행이다.
나 존나 느림, 근데.
나, 나 도망쳐야 돼.
나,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나 돈 개많이 들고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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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스턴이 나 스턴이야.
일 초, 일 초?
나도 죽을 것 같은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와.
살았다 씨.
<laughs>
와, 씨발.
오.
다행이다.
<laughs>